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예, 금요일 오후 네 시 이십일 분입니다. 이월 달이 끝났어요. 이월 달이 끝났는데 오늘은 몇 가지 내용들을 같이 예, 설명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예, 증시부터 보겠습니다. 예, 선물 삼백삼십삼 점 육공, 예, 삼 점 칠사 퍼센트 내렸어요. 윗꼬리가 꽤 길게 달렸습니다. 윗꼬리가 꽤 길게 달렸다. 예. 자, 지금 다음 달 상단선의 위치는 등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정도예요. 삼백사십. 예. 삼백사십에서 위로 쳐올리면 한 삼백사십사까지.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한 십 호 정도는 올라갈 공간이 있어요. 십 호 정도는 올라갈 공간이 있고, 지금 하단선이 만들어진 건 한 시가 정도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백이십육 점 삼칠 정도? 예, 시가 정도에 만들어져 있으니까 다음 달에도 이번 달 저가가 지켜지면 매수하시면 돼요. 예, 아직 양봉이기 때문에, 예, 지난달 저가가, 그러니까 이번 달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하셔도 되는 거죠. 자, 주봉 얘기는 이제 코스피 이백 지수 이야기할 때 따로 다룰 거기 때문에 예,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예, 저가 깨졌고 종가 저가예요. 그리고 상승 추세는 붕괴됐습니다. 예, 상승 추세는 끝났어요. 다 부러졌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 저가 깨지면 아래로 열리는 거예요. 이번 주 저가 깨지면 아래로 열리는데, 음, 한 삼백이십칠 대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봉은 이렇게 생겼는데, 어, 지금 거래량이 맨 위로 올라왔죠. 예, 거래량이 맨 위로 올라와서 만약에 이게 저가를 깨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max로 한 삼백이십육 대, 예, 삼백이십육 대까지는 열려 있는 거예요. 열려 있는데, 아이고, 매도할 수 있을까요? 예, 내려갈 수는 있는데 매도 자리는 안 보여요. 예? 내려갈 수는 있는데 매도 자리는 안 보인다. 아직 그 상단선의 영역 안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하단선이 없는 거라 흘러내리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음, 매도가를 잡는 거는 쉽지 않아 보인다라는 거, 예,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코스피 이백 지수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음, 코스피 이백 지수. 자, 이제 하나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예. 이게, 어, 하루 만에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생각하던 것과 오늘의 상황이 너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바뀐 걸 인지를 하셔야 돼요. 자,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 연봉은 삼백사십칠 점 오 정도의 상단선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요 상단선 위에 머물려면 개인이 매도를 해야 돼요. 그죠? 예. 개인이 현물을 매도를 해야 연봉 상단선 삼백사십칠 점 오 위에서 머물 수 있어요. 자, 분기봉은 얼마냐? 예, 삼백사십이입니다. 얘는 삼월까지예요. 음. 근데 고가가 얼마예요? 고가가 삼백오십오 점 팔육입니다. 그죠? 어, 이번에 삼백오십구 점 팔육까지 찍었어요. 예, 그러니까 야, 연봉의 상단선? 그딴 게 무슨 의미가 있어? 그죠? 예, 연봉의 상단선? 아, 그딴 거 의미 없어. 그죠? 분기봉 상단선 삼백사십이. 그것도 의미가 없어. 그죠? 왜냐면 삼백오십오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삼백사십이 대비해서는 십삼 퍼센트가 올라간 거고 삼백사십칠 대비해서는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반응이 다 똑같아요. 어? 상단선 개뿔도 소용없네? 상단선 강하다며? 뭐 그냥 들고 올라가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뭔가 뭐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하겠어요? 예? 어, 상단선 그거 의미 없어 라고 했을 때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의미 없다 그러면 저도 동의를 해드려야죠. 어, 아니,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은. 어쩔 수 없는 거죠. 왜? 개인이 매도하니까. 예. 이해되셨죠? 무슨 얘기인지? 예, 개인이 매도하는 한 상단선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 돈의 힘이 차트의 힘보다 더 세니까. 근데 오늘 봤더니 이월 이십팔일, 자, 이월 이십팔일 종가를 봤더니 상단선 밑으로 내려왔어요. 예? 삼백사십이보다 아래로 내려왔다는 거죠. 지금 얼마예요? 삼백삼십사예요. 자, 팔 퍼센트나 내려왔어요. 팔 퍼센트. 이제 삼백사십칠은 안 보여. 그죠? 지금 위치에서 이제 삼백사십칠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조삼모사라고요. 예? 정작 삼백사십이 위에 있을 때는 상단선이 별거 아니고 의미도 없고 뭐 분석해봐야 소용없고 수급도 엉망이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이 오늘 같은 날 하루만 딱 이렇게 움직이면 모든 데이터가 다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상단선도 의미가 있고 수급도 의미가 있고 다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의미가 없는 일정한 시간이 있는 거죠. 그 시간만큼 버텨야 돼요. 예? 그 시간만큼 버텨야 된다. 그걸 버티지 못하면 그 구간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 저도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올려놓은 동상을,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얼마나 <laughs> 이해가 안 되겠어요. 예? 분석하는 사람도 이해 안 돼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보는 사람도 이해가 안 되겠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예, 변화가 오니까 아, 그때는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게 위에서 현물을 팔았구나. 그죠? 삼백사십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높은 숫자구나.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삼백사십이가 지금 상태에서 보면 팔 퍼센트나 높고 삼백오십오는 정말 엄청나게 높은 수치였던 거예요. 왜? 지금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나 높아요. 자, 제가 올해 시작할 때 한 얘기가 있죠? 기억해 보세요. 분기봉이 저가를 지키면 어디까지 간다? 삼백사십칠 점 일이까지 간다. 예? 왜? 그게 분기봉의 저가 중에 제일 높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근데 문제는 삼백사십칠 점 일이에서 맞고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삼백사십칠 점 일이 위에서 계속 머물러야 되는데 삼백사십칠 점 일이에서 맞고 떨어졌다고요. 그럼 이게 무슨 의미일까? 라는 거예요. 자, 저가를 지킨다라는 건요, 위로 간다는 얘기예요. 예? 저가를 지키겠다는 얘기는 위로 간다는 얘기인데, 위로 간다는 얘기는 개인이 매도한다는 얘기고, 그죠? 외국인이 매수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기본 수급이잖아요. 상승장에 개인 매도하고 외국인 매수하는 건 우리가 수없이 경험해 봤기 때문에 잘 아는 내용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얘가 매수하고 외국인이 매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위로 가는 게 아닌 거잖아. 예? 그러면 이게 삼백사십칠 점 일이를 못 넘는다는 얘기는요, 저가를 깨겠다는 얘기예요.
예. 삼백사십칠 점 일이 위에서 막힌다는 얘기는 삼백사십칠 점 일이가 가장 높은 저가이어야 하니까 가장 높은 저가이려면 어디로 가야 된다? 예, 작년 저가 삼백십삼 점 오일인가요? 이인가요? 오일로 알고 있는데, 예, 오일입니다. 여기로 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자, 삼백사십칠 점 일이를 못 넘으면 삼백십삼 점 오일로 간다는 얘기죠. 이해하셨죠? 예. 그러니까 삼월 달에 삼백사십 점 일이 위로 다시 올라가든지 아니면 삼백십삼 점 오일을 붕괴하든지 저는 둘 중에 하나는 할 거라고 봐요. 자, 삼백오십오 대비해서 지금 위치는 이십일 포가 내린 거예요. 이십일 포. 삼백삼십사 대비 삼백십삼은 이십일 포 아래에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이 딱 센터라고. 예? 지금이 센터예요. 고점과 저점 사이의 센터라고. 예. 그러니까 어차피 위로 올라가든 밑으로 내려가든 확률은 똑같은 거예요. 자, 이해하셨죠? 무슨 얘기인지? 예. 자, 월봉. 윗꼬리. 제가 오늘 바란 거 윗꼬리 뿐이죠? 음. 오늘 말씀드린 게 그거잖아요. 저는 월봉에서 윗꼬리만 원한다고. 윗꼬리. 윗꼬리만 원한다. 자, 여기 삼백사십사까지 보여요. 위로 올리면, 적게 올리면 여기 삼백사십일. 그러니까 현재에서 삼백사십일에서 삼백사십사까지는 어쨌든 올라갈 여지가 있어요. 위로 십 호 정도의 공간은 있다고 봅니다. 예, 고가 안 넘으면 매도하시면 돼요. 예, 이게 왜 가능하냐면, 음, 월봉이 고가를 안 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가를 낮추면 매도할 수 있다고. 예? 그 다음에 지금 하단선은 여기 있는 거니까 삼백이십육 대, 삼백이십칠 대 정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가 지키면 매수하세요. 저는 저가 깨지면 예, 한 삼백팔 대까지 빠진다고 봐요. 저가가 깨지면. 그러니까 저가가 지켜지는지 깨지는지 아, 그것만 보시면 돼요. 나머지 볼 필요 없어요. 주봉은 죽었습니다. 아, 주봉은 죽었죠. 자, 제가 주봉에서 한 얘기도 잘 기억하세요. 제가 이번 주에 원하는 봉이 두 개가 있다 그랬죠. 예? 제가 이번 주에 원하는 봉 두 개. 아마도 기억하실 겁니다. 자, 뭐라고 얘기를 했냐? 이런 봉이 나오거나, 그죠? 이런 봉이 나오거나. 음, 요거는 하방. 기억하실 겁니다. 이거는 상방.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이에요. 지금 어느 거랑 똑같아요? 일 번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얘는 하방이에요. 근데 굉장히 많이 내려서 하단선이 죽어버렸어요.
음. 그래서 하방입니다. 음. 하방이에요. 참고하세요. 자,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죠? 예. 어, 다음 주에 종가만 내리면 돼요. 다음 주에 종가만 내리면 이제 아래로 가는 겁니다. 아, 일봉은, 예. 일봉은 거래량이 늘면 여기까지 삼백이십칠 대까지. 그래서 이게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게 한 삼백이십칠 대까지는 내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인 흐름으로 보면, 예, 그 정도까지는 내려갈 생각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분기봉. 자, 분기봉을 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데이터가 들어와야 돼요. 자, 월봉은 이, 보이시죠? 윗꼬리 달린 거 엄청 길게 달렸어요. 그래서 예, 자, 분기봉, 예, 상단선에서 내려왔죠. 그 다음에 이제 월봉부터는 삼월이니까, 예, 자, 쭉 보세요. 예. 자, 여기 올라가면 얼마까지? 만 육천백육십이 원까지. 그 다음에 하단선은 시가예요. 시가 정도. 예, 그러니까 월봉 시가까지는 내려갈 수 있고, 저가 지키면 매수, 저가 깨지면 끝. 예, 주봉은 저가 깨지면 뭐 매수는 없어요. 음, 일봉은 거래량이 메뉴로 올라왔으니까 보이는 게 만 사천오백사 원 정도까지는 내려갈 공간이 있습니다. 예, 참고하세요. 다음에 곱버스. 네, 곱버스. 자, 보겠습니다. 분기봉 하단선 위로 이제 올라왔죠? 매수가 벗어났으니까 이제 보유 영역이고, 그 다음에 월봉도 하단선 누르다가 어쨌든 이제 올라왔는데, 어, 저가만 안 깨지면 돼요. 지금 눌리면 이 정도까지 이천백육십오 원까지 밀릴 수 있고, 올라가면 한 이천사백이십 원? 이 정도까지는 어쨌든 노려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 만약에 보유자면 이천사백이십 원까지 노려보시고, 음, 매수자면 아까 얘기했던 그 하단선, 주봉은 없어요. 매수가가 없고, 목표가가 고가 넘으면 한 이천삼백구십팔 원 정도니까 이제 한 이천사백 원까지는 보여요. 그 위는 이제 홀딩 영역이 되겠죠. 예. 일봉도 아직 하단선이 없어요. 그냥 올라가면 수급이 좋으니까 이 정도까지 이천사백사십 원대까지는 어쨌든 노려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제가 이 봉 말, 이 차, 이 동영상 말고 일목으로 된 동영상 하나 더 올릴 거니까, 예, 거기서 다른 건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예, 여기서 설명 못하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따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개인이 이조 삼백오십억 샀고 외국인이 일조 오천오백칠십오억 매도, 그 다음에 기관이 육천백칠십오억 매도입니다. 선물은 일조 육천육백삼십사억 매도에 외국인이 풋을 백사십칠억 샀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오늘은 수급이 하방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 이조면 엄청 큰 거예요. 어, 이조면 엄청 큰 겁니다. 지금 수급이 싹 다 바뀌었어요. 개인이 지금 누적으로 일조 천이백팔십일억이고 외국인은 사조 육천억이 됐습니다. 예. 자, 요 수급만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작년 이월 이일 수급이랑 거의 똑같아요. 작년 이월 이일 수급 확인해 보세요. 작년 일월 일일부터 예, 이월 이일까지 딱 수급 계산해 보세요. 그거, 그거 뒤집으면 딱 지금 수급이랑 똑같아요. 예? 외국인 매도에 개인 매수 전환. 저는 일단 하방으로 갈 의지는 일단 오늘 보여줬다고 봐요. 뭐 다음 주에 반등이 얼마나 올지 모르겠어요. 사실 반등이 오겠죠. 어, 반등이 올 수도 있는데 지금 외국인의 의도는 아래로 간다예요. 예? 그리고 개인에게 확실하게 현물을 밀어줬기 때문에 반등이 온다고 해도 외국인의 매도세를 멈추지 않으면 결국에는 아래로 갈 거예요. 근데 문제는 개인이 현물을 매수하게 되면 삼백사십칠로 갈 수 없어요. 이거 다 팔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개인이 현물을 팔아야 삼백사십칠로 갈 수 있고, 개인이 현물을 지금처럼 사면 삼백사십칠로 가는 게 아니라 삼백십삼으로 갈 겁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일목상 목표치는 동영상 따로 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연휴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